시편 구십삼 편. 하나님은 위엄을 두르시고 다스리시는 왕. 하나님은 위엄을 두르시고 능력을 떨치시는 분. 세계는 굳건히 서서 흔들림이 없고 주님의 보좌는 한결같이 견고하니 주님은 영원하신 분. 하나님, 바다에 폭풍이 일어납니다. 폭풍이 사납게 으르댑니다. 폭풍에 우레 같은 파도가 일렁입니다. 사나운 폭풍보다 강하시고 폭풍이 일으킨 파도보다 강력하신 하나님, 엄위로우신 하나님이 높은 하늘에서 다스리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늘 그러했습니다. 하나님, 아름다움과 거룩함이 주님의 궁전의 법도로 자리 잡으니 마지막 때까지 그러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구십삼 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구십삼 편은 하나님의 영원하고 견고한 통치, 즉 하나님의 나라를 찬송하는 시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은 견고하여 요동함이 없는 나라입니다. 천지에 격변이 일어나고 폭풍이 일어난다고 해도 하나님의 능력은 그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폭풍이라는 표현은 고대인들이 바다를 가장 두려워했다는 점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능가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의 증거들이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영원하다고 찬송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은 그 말씀과 그 약속대로 통치하시며 하나님의 증거를 사랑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하나님의 통치의 성격을 더욱 알게 될 것이고 그 통치에 순복하게 될 것이며 그 통치를 기뻐하게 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우리 삶 속에서 파도와 같이 온갖 두렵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지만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모든 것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사시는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